이쁜 것 좀 봐주세요. 얼마나 이쁜지 말도 못해. 아이고 샤넬아, 왜? 왜 거기 갑자기 뛰어 올라갔어 소파로? 어? 깜짝 놀랐네. 자다가 말고 왜 벌떡 뛰어 일어나갖고 뛰어갔어. 우리 샤넬이 이쁜 얼굴 좀 봐주세요. 얼마나 이쁜지. 새끼들 다 이제 입양 가면은 샤넬이 심장사상충 잘 치료해서 한 몇 달 걸릴 거예요. 그래도 혹시 입양 가능하신 분, 우리 샤넬이 이렇게 이쁘고 얌전하고 진짜 애가 크게 뭐 손이 안 가요. 굉장히 순하고 얌전하고 말을 너무 잘 듣고 이미 이제 새끼도 난 어른이기 때문에 그런지 눈치가 있어서 그런지 애가 굉장히 얌전하고 굉장히 말을 잘 듣습니다. 착하고. 샤넬 <laughs> 갑자기 왜 그렇게 하고 왔어 여기를. 응? 입양해 주실 분 연락 많이 주세요. 진짜 이렇게 너무 예쁜 강아지 보기 힘듭니다. 이렇게 예쁜 강아지. 거기다가 사 킬로그램가 채 나가지 않아요. 지난번에 제가 엄청 많이 먹여서 똥똥하게 해놨을 때는 사 킬로그램까지 나갔었거든요. 근데 그 이후로 조금 살도 빠졌고 이 체격이 많이 안 찌는 체질이에요, 얘가. 아유, 너무 예뻐. 어쩜 이렇게 미모가 출중한지. <laughs> 그러니까 이렇게 예쁜 애기들도 낳지. 그치? 우리 샤넬이. 너무 예뻐, 너무 예뻐. 갑자기 잠자다가 펄쩍 뛰어갖고 거기로 올라갔어. 어? 계단을 후다다다다다다 갖고 간 게 뭐야? 어? 꿈 꿨어? 어? 귀신 꿈 꿨어? 응? 귀신 꿈 꿨어? 어이구, 무서운 꿈 꿨어? <laughs> 걱정하지 마. 걱정하지 마. 아줌마 있는데 뭐 걱정이야. 아줌마가 지켜주고, 어? 오빠들도 있고, 응? 걱정하지 마. 우리 샤넬. 하, 너무 예쁘다. 넌 진짜 어쩜 이렇게 천사견이냐. 아유, 지금 털 밀어놔도 이렇게 얼굴까지 바짝 털 밀어놨는데도 요 정도로 이쁜데 털 자라면 또 너무 예쁘다니까요. <laughs> 완전히 빡빡이를 만들어놨어도 이렇게 이쁜데 미모가 진짜, 야, 어쩜 이렇게, 아이고, 어쩜 이렇게 이쁘냐. 아유, 우리 공주님 너무 예뻐. 졸려. 응, 그럼 자면 되지. <laughs> 자, 샤넬이 자. 샤넬이 자. 아이고, 눈이 졸려. 잠이 많이 왔어요. <laughs> 어, 자, 옳지. <laughs> 자.